안녕하십니까. 올 겨울을 나고 제가 이렇게 화분을 한번 올렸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푸른 잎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선인장도 어, 지금은 이제 아기를 낳으니까 제가 선인장을 <laughs> 못 먹죠 이제. 어, 이렇게 예, 예쁜 분홍색 장미도 이렇게 무성하게 잎이 이렇게 자랐고요. 작년에 심은 것들입니다. 풍성하죠? 어, 그리고 올해 이것을 잘라서 여기 이렇게 초라하지만 이것을 심었습니다. 이 꺾고지 한 이것이 내년이면 요렇게 될 것입니다. 어, 이것은 그러니까 이거는 그 딸기 까만 거 그거 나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꽃초태가 날 줄을 알았는데 죽었네요. 그냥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올해 심은 거예요. 어, 무화과. 그리고 이 무화과는 작년 건데 이렇게 풍성합니다. 요즘 삼 년째고요. 재작년에 심었으니까 이거는 작년에 심은 것이 요렇게 자랐습니다. 작년에 자라고 올해 이렇게 예, 자란 겁니다. 그러니 따먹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올해 심은 이거, 이거가 아직 야는 싹이 좀 안 난 것 같지만 여기 끄트머리가 아, 싹이 나려고 하네요. 이렇게 올해 심은 것 중에 이파리가 약간 나온 것도 있어요. 어, 그리고 이 애는 천사의 나팔소리라는 꽃을 피우는 그거예요. 잎이 많이 무성해져 있죠? 아, 그리고 이 애는 이 향기 나는 꽃을 피우는 그건데 나 이름 몰라. 예, 이 지금 새순이 이렇게 돋고 있죠? 요 새순 옆에다 제가 한번 상추씨를 뿌려봤어요. 요렇게 크게 <laughs> 자라네요. 아, 그리고 얜 뭐야, 그, 그건데 작년에 심었는데 여기에서 그냥 몽우리가 지길래 제가 그냥 잘라버렸어요. 다른 데에서라도 순이 나라고 이렇게 잘라버렸어요. 여기도 바닥에 상추 씨를 조금 놨더니 이렇게 하나하나 나고요. 여기는 상추씨가 똑같이 뿌렸는데도 야는 풍성하게 크네요. 어, 이렇게 풀도 있긴 하-, 해요. 이렇게 뽑아줘 볼게요. 이렇게. 아따, 정말 잘 된다. 뭐든지 잘 돼. 그리고 이게 지금 재작년에 심은 거잖아요. 재작년에도 따먹고 작년에도 따먹고.
어? 이게 무화과예요. 그 다음에 왔다, 좋아 좋아 좋아. 이 무화과가 어디에서 여냐면 여기 여기 어? 요런 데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예, 무화과가 요 이파리 나온 그곳에서 무화과가 열려요. 이렇게 무화과 나무가 하, 정말 이거 하나님의 선물이야. 이거는 이렇게 풍성하게 열리도록 이렇게 이파리가, 아, 정말 감사해요. 올해도 비가 얼마나 올지, 아니 오면 수돗물을 퍼서라도 줘야 돼요. 이렇게 야 여기 막 그 참새들이 여기 와서 이 흙들하고 목욕을 하고 막 그래요. 이거 까만 딸기 여는 거 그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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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진짜 이거는 거식인데. 어, 어, 이게 이게 어, 저기 딸기 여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음, 과꽃이네. 과꽃. 과꽃을 여기다 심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아유 참나. 이렇게 목욕을 해. 저 참새들이 흙하고요. 그럼 이렇게 이것도 떨어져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 어, 쓸어가지고 넣었는데 살아나네. 예. 이렇게 그 무화과가 이렇게 풍성합니다. 지금 우리 집 꽃밭이에요. 제가 여러 가지 꽃을 막 이제 심고 막 그랬는데 과일 위주로 심어요. 어, 그러면 이제 그거 먹으려고. 무화과가 속에서 꽃이 피잖아요. 무화과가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먹으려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어, 이것은 어, 야도 이게 딸기 같은 거거든요. 야들은 어, 그렇게 많이 나면 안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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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는 거 왜 있잖아요. 요, 여기 잘 보시면 까만 열매 여는 거 있잖아요. 이거 이, 이거가 지금 이거 자라고 있는 거야. 이게 너무 많아도 이거는 뽑아버려. 그리고 야는 어떻게 이거가 그 매실나무가 여기서 이렇게 자라네요. 어떻게 이렇게 자라지? 이 매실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 야는 음, 더 마인가? 맞아? 마가 자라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렇게 너무 이런 거 나는 거는 좀 뽑고, 음, 이런 건 뽑고, 그리고 이제 전구지하고 이 마 심은 거가 이렇게 나고 있네요. 음, 이렇게 나고 있고, 어, 여기도 지금 제가 이게 이게 음, 과꽃이 자라는 거예요. 이건 거름이고, 이것도 과꽃하고 좀 같이 올라오고 있네요. 과꽃하고 더 지켜봐야 되나? 가지인가 뭔가 모르니까. 이게 과꽃, 야는 돼지 감자니까 뽑겠습니다. 이렇게 예, 과꽃이 지금 올라 심었으니까 올라오고 있고, 이게 지금 과꽃이에요. 이게 올해 심은 어, 야가 무화과. 이거 지금 푸르게 나는 것은 과꽃 심은 거 나고 있고요. 이건 풀이고, 야들도 전고지에다 풀이 같이 이렇게 풍성하게 올라오고 있네요. 한번 다 칼로 비워가지고 이거 한번 겉절이 해 먹어야 될 것 같으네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거 그 씨앗 심었는데 아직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뿌려, 이거는 없애야 되겠죠? 어, 여기 어디께다 심은 것 같은데 아직 안 올라왔어요. 올라오면 감사하지만 안 올라왔고, 어, 얘는 돼지 감자예요. 돼지 감자. 돼지 감자도 많이 심으면 안 되고 이렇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해도 참 풍성할 것 같아요. 예, 옥상이. 아, 이렇게 올해 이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네 그루, 네 그루, 그 다음에 다섯 그루, 여섯 그루. 현재 풍성하게 무화과는 다섯 그루가 이렇게 잎을 풍성하게 열고 있고요. 이게 지금 새순입니다. 올해 들어서 여기서부터 새순이 올라왔네요. 이렇게 풍성하게 올라왔습니다. 아유, 대단해요. 아, 올해도 아주 무화과를 풍성하게 싸먹, 따먹을 것 같습니다. 정말 좋네요. 아, 지금 하늘은 구름이 낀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 우리 공화당에서 이제 어디서 그 운동회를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음, 대한민국을 찬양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공화당 당원들을 찬양하고요. 그리고 제가 학교 다니는 곳을 찬양합니다. 뭐 아름다운 마음으로 찬양하니까 뭐 나를 고통 줄 사람은 없겠죠? <laughs> 어, 왜 장미를 이렇게 주는 어, 선물을 하면 그 선물 준 사람 손에서 향기가 나듯이, 어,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렇게 베푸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면 사랑이 그 몸에서 그 손에서 풍겨 나오지 않을까요? 저는 그러한 마음으로 나머지 인생을 계속적으로 살아갈까 합니다. 어, 밤새 비가 왔기 때문에 우리 식물들이 굉장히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참 감사한 일이고, 이 애는 아주 작은 장미꽃을 만발하게 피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